아, 바로 앞에 찍었다.
터빈에서.
저기 조사 비컨이다.
여기 앞에!
여기 적이 있다.
아, 조졌다, 이거.
베이즈 티어가 준비됐다.
하나 컷!
적이 나한테 온다.
여기 여기 여기!
간다.
내가 죽을 것 같다.
아크스타 투척. 수류탄 투척.
아,
하나 컷!
여기 왼쪽 방에.
아 제발 해줘 제발.
군대다. 전략을 수정해.
아 뭐야 두 번째. 아 another.
적을 제거해라.
아 야 더 빠져나가라. 야 그냥 링으로 빠져나가 링으로.
좋았다.
아이씨 미친. 야 링으로 빠져나가 링으로 빠져나가.
여기, 여기도 어차피 애들 있잖아.
여기 다.
아 그냥 그냥 링으로 돌아서 빠져나가라고.
어,
터빈으로. 터빈 애들이 일로 온 거야. 터빈 애들이 돌아서 일로 온 거니까 그냥 터빈 그 중앙을 통과해가지고 쭉 빠져나가면 돼.
맞아, 맞아, 맞아.
뭔 말인지 알지?
몰라.
오오 샷 들어. 어!
아, 박는다, 이거.
죄송합니다.
어우, 잘 쏴.
이걸 어떻게 맞추지 나를? 일단 저 이쪽 뒤쪽에 있습니다.
아닙니다. 복제기를 전달합니다.
아, 아 죄송합니다. 응? 감정 실린 것 같은데?
아, 빨리 왜? 뭐라 했지?
죄송합니다.
빨리 뛰어들라고.
또 튀어, 또 튀어.
저기 무기 보급품 상자다.
앞에 앞에
이렇게는 안 되지. 믿고
이거 해야, 해서 이겨야 돼.
이거 할래?
어,
베이즈 티어를 이용하자.
아, 잡았지?
컷! 어,
테르밋 전사.
그거 같은데.
하나 하나 확킬.
왜?
앞, 앞으로 밀어보자 이거.
쉽게 풀 수 없을 거다.
어, 여기.
이거 해야 돼.
공격받는 중이다.
나이스.
컷!
여기, 여기, 여기.
나 피감.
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.
찜피야, 찜피.
장전 중.
찜피.
나이스.
나이스.
컷.
레벨이 올랐다.
아 드디어 막갑했다. 아.
이제 어떤 기술을 갈고 닦을
그 여기서 지금 막 하고 있어. 계속 바깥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
어,
지역이 좀
엉켜가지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흥미롭군. 저기 멀리.
컷!
어 나이스.
한 군데 제건데 한 군데 더 있어.
어주지. 수류탄 던진다.
일로 일로 와봐. 여기 피 빠는 소리 났어. 어, 피 빠는 소리 났는데? 으.
저기 적이다. 아, 잡았다. 타겟 실시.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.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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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 이거.
저기 적이다. 현실을 찢어나간다.
아, 도망갔다.
여기, 여기, 여기.
공격받는 중.
컷, 컷, 하나 컷!
적 발견.
하나 밀었어.
멀다. 덫이 거치적거리는군.
하나 밀었거든?
어, 하나 더.
아니야, 아니야. 하나, 하나, 같은 애들이야. 컷, 컷, 또 밀었어, 또 밀었어.
적을 또 쓰러뜨렸다.
어, 나 살렸네.
야.
아이, 살렸네.
좀 묶어주지.
아우.
컷, 눕혔어, 눕혔어.
하나, 저거. 뒤에, 벽 뒤에 하나.
수많은 적도 날 제압하지 못. 공격받고 있다. 장전 중. 케어 패키지가 온다.
살리면서 가야겠다.
나 살려, 살려줘.
근처에 집중해.
끝났어, 끝났어. 나 살려.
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.
나이스. 일단 이 건물 지키자는 거지?
어. 딱 가생이기도 하고 원 아니라 나쁘지 않은데?
내, 네 분데? 나 한 대만 톡 건드리면은.
여기 위에. 여기 위에.
어!
어? 어디? Ping, ping, ping!
여기 위에, 위에.
갈까?
근데 좀, 밖 좀 애매하지 않냐?
갈래? 나 갔는데?
간다고? 야, 야, 세 명 다 있다.
다른 팀이 우리 공격하고 있다.
어, 쉣. 뺄게, 그, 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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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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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돌아갈게, 돌아갈게.
어, 돌아와.
<laughs>
돌아와.
아우, 뭐,
실드 충전 중.
못 말리는구만, 그냥.
뭐, 박아, 그냥.
빨리
야, 이런 움직임이 또 뭘 만드는 거야.
알았어.
그렇긴 한데, 여기 지금 애들이.
요, 여기잖아, 여기.
여기 주사기야.
이거 다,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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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깔아야 돼, 여기다.
신경 쓰지 마.
여기다.
여기서 만나자.
어, 포티콘 거기다가 이따 깔, 깔아놔.
어, 여기다 딱 깔면서 나가면 돼.
위치를 표시했다.
최대한 버티다가.
어.
저, 저쪽으로 내려올 것 같아. 나 맞춰 맞은 데서.
아, 보고 있을게, 내가.
저쪽으로 봐야 될 것 같아.
쉽게 풀 수 없을 거다.
어차피 링 줄어들고 있어서 이제 못 와, 일로.
마지막 링이네. 이제 시작이야.
응, 못 오겠네.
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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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다.
적 공격 중.
버텨, 버텨.
묶어주지. 실드 충전 중.
프레이버 쏘고. 내밀지 마라.
적 쉴드가 깨졌어.
쉴드 셀 좀 있냐?
직접 묶어주지.
여기 먹어.
남는 거? Thank you.
야, 야, 야.
적 쉴드가 깨졌어. 장 쉴드 고갈.
공 깔아놔, 여기다.
어.
아, 조금 안쪽에 깔지.
내려왔다.
공격받고 있다. 여기 시작이다.
나가야 된다. 위에 컷.
수류탄이다. 공격받는 중이다. 쉴드 고갈.
아우! 아, 얘네가 자리가 너무 좋아. 아, 아 얘네가 여기 끝까지 쓸 수 있네. 아.
까비.
아.
아, 저기가 엔딩이었어?
아, 얘네가 여길 거의 끝까지 쓸 수 있네.
어.
아. 아쉽다.